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오 장 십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과 사 장은 애굽에서 구원받았지만 광야에서 불순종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교훈하며 안식에 들어가도록 힘쓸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사 장 후반부와 오 장은 안식에 이르는 구원 과정의 핵심의 열쇠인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의 사역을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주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정통한 유대인들에게 레위 제사장들과의 비교를 통해 대제사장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소개합니다. 십사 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큰 대제사장으로 표현하므로 구약 레위 계열의 대제사장보다 훨씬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이유에서 훨씬 우월한데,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승천하신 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것으로 믿는 하늘들의 정상으로 올리우신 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표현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과 동일한 신성을 가지신 분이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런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있기에 믿고 고백하는 진리를 붙잡고 안식에 들어갈 미래에 대한 소망을 놓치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모든 일에 시험받으셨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고 공감해 주실 수 있는 분이요, 죄는 없으시기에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든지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긍휼과 은혜를 구할 수 있는 특권이 있기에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염려하거나 불안해하지 말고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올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라고 하는 결론으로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담대히 나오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요, 말씀과 복음을 믿음에 결부시키는 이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써 지키며 말씀 앞에 나를 세우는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은 아론 계열의 대제사장직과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을 비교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아론 계열의 대제사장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일 절은 구약의 대제사장의 임명과 사역 목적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모든 대제사장은 사람 가운데서 뽑혀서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고 속죄의 제사를 드림으로 사람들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섬기는 일을 하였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은 대제사장의 인간적인 모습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대제사장도 연약함에 휩싸인 인간에 불과함으로 무식하고 미혹된 다른 사람들을 관대하게 용납할 수 있어야 했고, 백성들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도 속죄 제사를 드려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대제사장의 종기는 아론의 후손들만 선택적으로 누렸던 대단한 것이지만 이들 또한 인간이라고 하는 연약함이라는 한계는 어쩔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에 반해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합니까? 시편 이 편 칠 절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아들로 선포하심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저자는 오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 대신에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예수님이 약속된 기름 부음 받은 자임을, 메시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 대제사장은 때가 되면 죽고 그를 위해서 다른 사람이 대제사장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입니다. 동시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다른 인간 제사장들처럼 똑같은 인간의 고통과 한계를 겪으면서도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묵묵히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숨까지 바친 신실한 아들의 순종을 합당한 제사로 기쁘게 받으셨고 순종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구원자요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르는 대제사장으로 인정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에도 불구하고 기득권을 내세우거나 주장하지 않으시고 오직 철저히 낮은 모습으로 고난 가운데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대제사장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이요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능히 이해하고 공감하시는 제사장이요 영원한 구원자요 멜기세덱의 반찬에 따르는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안식을 힘써 지킬 수 있는 긍휼과 은혜를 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미 안식에 참여한 자들로 영원한 안식에 참여하기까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구할 때 염려하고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시고 구할 때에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합당하고 필요한 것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